얘기가 깬 얘기가 아니라 우리가 이제 속초에서 놀고 이제 올라오는 길이야. 근데 병석이가 항시 올라올 땐 내가 운전을 하거든. 그지?
근데 내가 운전했잖아 그날.
내가 운전했지.
에이 씨발 내가 운전했어. 말을 똑바로 해 임마.
나 취소당했나?
그 기억을 못하네.
누가 운전했냐?
그때 내가 운전했어 이씨.
그거는 기억 안 나는데 하여튼간
내가 운전했어 그때.
저 뚝배기.
병성이는 만취였고.
그때 만져.
<laughs>
그때 운전 내가 했어.
아니 쟤는 차에서 이러고 왔잖아 이러고. 저 새끼 이러고 왔다니까.
아니 또 혼자 또 빨았잖아 또.
오징어에 야 마셔. 안 마신다고.
아, 용근이 같은 짜리 있어.
마셔 마셔 왜 안 마셔 맛있는 거를 이러고 막 먹는 거야.
오징어.
근데 이제 병사에 오줌이 마려운 거라. 어? 야, 이 씨야 나 오줌 똥 매려 세워 세워 이랬어. 그래서 아 재호가 운전했구나. 재호가 아 씨발 그냥 가자고. 야 재호야 배고프니까 우리 밥이라도 한 끼 먹고 가자. 그래 된 거잖아. 근데 도착했어. 근데 차에서 내리자마자 웃통을 까는 거야 이렇게. 까더니 좆 같은 몸을 까더라고. 이렇게 배 이렇게 나와가지고 어 씨발 무슨 동네 할아버지도 아니고 어 화장실 어디가?
난닝구 입었다고.
그러니까 용근이가 가지도 않아. 뭐? 이 씨발 똑바로 얘기 안 해? 그러니까 용근이가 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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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이런 거야. 그 병석이가 재호랑 나랑 이제 붙어 있고 이렇게 아 저 씨새끼 저거 식당 들어가면 좆될 텐데 이러고 있어서 가서 이제 막 시켰어. 일단 음식을 시켰어. 그러더니 딱 들어와. 옷은 한 손에는 옷을 한 손에는 이거를 음식점 쓱 들어오더니 우리를 보더니 거기야?
하얀 난닝구였지 그때.
이래 씨. 딱 앉아. 딱 소주병 올라. 그때부터 이제 저그가 시작했다. 저그. 그 뭐라 그래? 이 침 뱉는 걸 뭐라 그래?
히드라.
어 히드라. 이제 히드라가 시작된 거야. 손님들 엄청 많은데 거기다가 이렇게 앉아가지고 야, 씨 팔라마 그거 뱉으면 안 되지. 개새 식당인데. 뭔 상관이야, 씨발. 특유의 표정 한정 좀 존나 많이 올라가잖아 이렇게. 뭐 더락 있죠 더락. 이렇게 이렇게 막 올라가는 거야. 뭔 상관이야, 씨. 재호는 아 쪽팔려 쪽팔려 있고 나는 야 뱉지 말어 그거 왜 뱉어. 이렇게 뱉지 말어? 아 이래. 씨발 뱉만 하는 거야. 근데 이제 음식이 나와. 나 이제 음식이 나오니까 이제 끌고 올 거 아니야 이렇게 수레로 싹 갑자기 아줌마 발 앞에다가 가래침을 딱 그러니까 아줌마가 놀라가지고 오! 아줌마가 진짜 놀랬어. 오!
우리가 오 죄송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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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죄송합니다. 이런 놈이 아니다. 술이 좀 취해가지고 여기다 놔주세요. 여기다 놔주세요. 먹는데 우리 이제 막 먹고 있었어. 근데
네.
이게 사발이야 이렇게 응?
뚝배기.
뚝배기야. 그더니
뚝배기, 뚝배기. 아, 피곤하더라고.
좋아. 그 숟가락 내려놔. 먹으면서 봤어. 머리카락이 이제 그때는 머리 안 깎아가지고 이렇게 길었다고 이렇게 요만큼 내려놨거든. 뚝배기에다가 뚝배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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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고 뚝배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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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고 야 머리카락을 씨발 같이 먹을 거냐? 근데 모르라는 거야. 이렇게 올라가 딱 묻잖아 이렇게. 이게 다 묻었잖아 이게 국물이 건더기가 다 묻어 이렇게 올라오다 딱 묻어. 에이 씨발. 근데 용글이가 옆에서 닦아줬어. 머리 이렇게 빨아주고 재호는 아저씨 개새끼 저 진상 씹새끼 막 이러면서 있고 나는 야 저거 재워 빨리. 저 새끼 안 일어나. 계속 그거 먹을까 안 먹을까 먹을까 안 먹을까 그러니까 소주 없냐? 없어 이 개새끼야. 그랬더니 잠깐만 좀 그러면 좀 앉아있다 자. 근데 또 갑자기 뚝배기 담그는 거야 머리를 여기를 뚝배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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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꺼졌다 뺐다 꺼졌다 뺐다 머리카락이 끌고 나갔어. 끌고 나가서 화장실 가서 이게 빨아 냄새 나니까 음식물 냄새 나잖아 이게. 빨았어. 빨았는데 그 머리가 이렇게 됐잖아 이렇게 이렇게 얼마나 웃긴지. 그러다 뭐 아 소주 달라고?
좀 줘. 어.
그래서 내가 재호 새끼 이제 쪽팔려서 차에 타 있고 시동 걸고 있고 <clears throat> 가자 가자 그랬더니 <laughs> 병성이 더 웃겨. 나 밥 다 안 먹었어. <laughs> 계산하고 다 나왔는데 나 밥 다 안 먹었어. 씨발 먹어야 된다고. 재호가 밥 태워 쪽팔려 죽겠다 창피해 죽겠다고. 어떻게 해서 두 새끼가 가서 태웠어. 다. 그더니 안 먹었어 안 먹었어.
근데 다 먹었을 걸 아마?
안 먹었어?
아니야. 내 기억은 다 먹었.
안 먹었다고.
안 먹었어.
나 왜 다 먹었던 걸 기억하지?